아브라함은 완전히 총체적으로 실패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고 쳤습니다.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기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내팽개쳤습니다. 세 가지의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 약속의 땅을 떠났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영적으로 믿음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내를 팔아먹었습니다. 그의 내적인 윤리성과 도덕성을 완전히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애굽 땅에 그리고 왕에게 재앙을 내렸습니다. 처음에 창세기 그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넌 복이 될지라. 근데 재앙이 된 겁니다. 관계성이 문제가 된 겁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버리고 아내를 팔아먹고 그 다음에 재앙이 되어서 큰 대형 사고를 쳤는데 하나님이 책임지시더라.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소망입니다. 믿음의 위대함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왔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대단한 믿음을 발휘해서 우리가 여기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진짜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서 예배드리고 은혜를 받고 따라가고 따라갑니다. 근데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약속을 팽개칩니다. 우린 윤리성과 도덕성에 대해서 우린 내면에 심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을 나는 가정에 대해서, 나는 내 주변에 대해서, 나의 부르심의 자리인 직장과 소명의 자리에서 복이 되기보다는 재앙이 될 때가 더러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괜찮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약속을 팽개쳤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팽개치지 않으시기 때문에.